오 차전의 양의지가 끝까지 잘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삼 구는 약간 퍼 올렸고 이견수 이조기 어!
어?
담장을 넘어갑니다. 자, 양의지의 솔로 홈런. 이런 경우는 담장에 깔리는데 밀어쳤고 우중간 안타.
오케이! 이루타죠, 이루타!
그렇죠.
어?
초구 배트 끝에 어?
어? 어?
어? 야! 좌익수 잡지 못했고 김재호 이미 삼 루를 돌아 홈까지 동점 적시타 정수빈 스코어 이 대 이.
들어왔어요.
병원 사구 맞췄고 당긴 타구 우측 페어볼 펜스를 직격으로 때렸고 삼 루 주자 이 루 주자 그리고 일 루 주자까지 삼 루 주자 들어오지 못했습니다.
어! 페어볼!
김현수의 역전 이 타점 적시타 스코어 사 대 이.
이제 시작했거든요.
초구 높게 밀어쳤고 우익수 잡았습니다.
어? 저도 점수 하나 들어와요.
그리고 삼 루 주자 출발. 민병헌 홈으로 홈에서 세이프.
어, 어, 오케이!
자, 그리고 공 뒤로 빠졌고 김현수는 삼 루까지.
빠졌어, 빠졌어! 나이스!
어? 자, 이 루. 자, 더블 플레이는 안 돼요. 그 사이 한 점 추가. 스코어 육 대 이 이제 넉 점 차입니다.
좋아요. 여기서 땅볼을 만들어냈지만 저런 땅볼은 괜찮습니다. 죽으려면 혼자 죽어 라고 항상 말하잖아요.
자, 스코어 육 대 이 이제 넉 점 차.
좋습니다.
스윙 삼진.
오케이!
자, 훅 사, 일 루 그리고 이 루.
자, 여기서 태플리를 해줘야 되거든요.
자, 런다운 상태. 자, 양의지까지 됐어요.
그냥 더블 플레이입니다. 네, 좋아요. 네, 잘했습니다.
직접 태그. 두산의 두 번째 투수 이현승입니다. 오늘 경기를 승리로 가져가기 위해 팀의 두 번째 투수로 올라옵니다. 오 구 안 높이 떴고 포스 양의지 원아웃.
아, 좋아요. 나이스.
스윙 삼진.
위기의 순간에
잘 막아준
우리의 투수는 이현승입니다.
열다섯 번째 공은 높이 떴습니다. 이호준은 방망이를 던졌고 정수빈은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
육 대 사로 앞서가고 있고, 좋아요.
자, 투수 이현승이 직접 잡아서 원아웃. 이제 아웃카운트 두 개.
어?
자, 건드렸고 이 루 오재원 그리고 일 루로 남은 아웃카운트 하나. 한국 시리즈로 진출하기 위해 남은 아웃카운트는 이제 단 하나입니다. 양의지가 바깥쪽을 선택을 합니다. 자, 걷어 올렸고 높이 뜬 타구 정수빈이 오늘 경기 스물일곱 번째 아웃카운트를 이렇게 완성합니다.
떴어요!
이천십오 팀 두산 이제 대구에서 열리는 한국 시리즈 일 차전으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